오늘의 반찬 마라샹궈 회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도 연어.
이거
킹파 구워 먹을 거고 요거 엄청 잘해서 이마트에서
보이.
6.8kg에 8만 원?
장만 30만 원 보고.
6.8kg 8만 원?
30만 원 갔다고?
응.
미쳤네.
거의 11,000원, 10,500원 하지. 키로당. 도매로.
제가 이 훈제 연어를 얼마나 하고 싶어.
리나.
자, 연어 준비됐습니다. 이쪽에 훈연칩을 넣고 이거를 지금 요리를 넣어서 연어를 이쪽에다 놓을 겁니다.
리나.
이렇게 멋있게 이게 바로 훈연칩.
오, 아, 이뻐.
약간 남은 조각 같이 생겼죠?
<laughs>
한 줌 더, 한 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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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연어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
아, 진짜 예쁘다.
오늘은 오빠랑 DDP에서 열리는 팀랩 라이프라는 전시회를 가려고 해요. 오빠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가서 전시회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 오기 전에 장도 봐올 예정이에요. 응? 집에서 잘 놀고 있을 수 있어? 아들, 신아, 리니. 오.
오늘의 OOTD. 오빠 일로 와봐. 오빠와 나의 OOTD. 오빠가 저거 초록색 입어서 나도 카모로 입었어.
음,
벌리면 초록색이라고.
음.
Let's go!
Go.
Let's go! 전시회 다 보고 이마트 가는 중. <laughs> 여기 있다. 뭘 살까? 요거 하나랑 오빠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수. 고수인.
어떻게?
이거 진짜 맛있어. 계란. 여기 두부면 있나 한번 볼까?
보자. 이거 약간
두부면을 넣은 샐러드 파스타. 오케이.
그러면은 큰 놈으로 살까? 왜 가격이 같지? 처음은 나는 요거를 사겠는데.
걔가 제일 나은 것 같다.
나는 옥수수 치즈 그렇게.
하나 남은 거 개.
요거?
응.
나는 그럼 생도넛도 하나. 와, 이거 맛있겠다.
그거 맛있겠는데?
어.
나도 이거.
하나 더?
어.
이거 고소하지.
간식을 샀지롱. 완성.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음.
원호 스님을 예, 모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음?
지금 저희 주제가 지금 그거예요.
음? 음?
어떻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샐러드 넣어 먹으니까. 어떡해?
아니 그럼 인간은 또 행복하려고 사는 거 아니에요?
에이. 여러분, 전 지금 다 씻고 나왔고요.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요즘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화장솜이 있는데 요건 제가 제 돈으로 주고 산 제품이고요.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바로 요 슈몽 화장솜입니다. 저는 딱 씻고 나와서 가장 먼저 해주는 일이 이 화장솜으로 스킨팩을 먼저 해주는데 요거 한 장이 굉장히 얇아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스킨팩 할 때 굉장히 좀 흡수도 잘 되고 스킨도 조금 낭비하지 않게 스킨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토너는 아누아 어성초 soothing 토너. 요거 다들 많이 쓰시죠? 요거 저는 올리브영 할 때 할인하고 있길래 여러 개 좀 쟁여놨는데 제 피부에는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제가 복합성 건성에 속하는 것 같아요. 안 발라주면은 굉장히 많이 땡기고 또 T존 부분에는 많이 발라주면 유분기가 좀 많이 도는 피부 타입이어서 씻고 나오면은 가장 먼저 스킨팩을 해줍니다. 내장을 반 접어서 스킨을 붙여준 다음에 요렇게 한 장 펴가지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제가 건조해지면 이 라인이 굉장히 건조해지고 이 라인은 약간 유분감이 많이 돌더라고요. 이마에 하나. 그리고 남은 한 장은 반을 이렇게 찢어줘가지고 코에 하나, 그리고 여기 턱에 하나. 그 다음에 손에 남은 아이들로 얼굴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분감을 조금 줍니다. 오, 신이 왔어. 남은 건 목에도 골고루 발라주세요. 요즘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다니다 보니까 이쪽 부위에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스킨 로션하고 앰플 이런 거를 한번 싹 바꿔보자 해가지고 바꿨는데 확실히 정말 피부가 많이 가라앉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대자연의 날에 꼭 뾰루지나 그런 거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제가 그런 경우거든요. 항상 하기 전에 엄청 많이 올라오고 하고 나면 또 좀 가라앉는 그런 타입인데, 이렇게 하고 나서부터 80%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 뾰루지 나는 확률이. 이렇게 하고 저는 한 5분 정도 기다려주는데, 그 사이에 요게 속눈썹 영양제인데 자라나 리치 래쉬 앰플. 저는 이거 하고 나서부터 속눈썹이 진짜 정말 많이 자랐거든요. 원래도 막 엄청 짧은 속눈썹은 아니었는데 숱도 많아지고 정말 많이 길어져갖고 다 쓰면은 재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포이드 이렇게 손가락에다가 살짝 짜줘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스킨케어를 마치고 빨리 할 게 있어요. 제가 에곤 실레 화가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식탁 있는 쪽 벽에다가 에곤 실레 그림을 하나 걸어놓고 싶어서 포스터 액자를 하나 주문을 했어요. 하나는 그냥 포스터 액자로 주문을 했고, 하나는 제가 색칠하는 걸로 주문을 해서 그게 오늘 와가지고 오늘 그거를 하다가 피곤해지면 잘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빨리 하고 싶어요. <laughs> 저 막 손으로 하는 거 너무 좋아해갖고 원래 캘리그라피도 했었고 그림도 그렸었고 이랬는데 너무 오래간만에 하는 거여서 빨리 색칠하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5분 정도 지나고 요거를 저는 떼서 바로 버리는 게 아니라 요것들로 한 번씩 이렇게 또 한 겹 겹쳐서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 솜 안에 있던 토너들을 제가 거의 남김없이 이렇게 다 발라줬거든요. 그래서 아직 흡수가 덜 돼서 흡수하도록 조금만 더 기다려줄게요. 어느 정도 흡수가 됐으면 라운드랩 독도크림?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전부 다 제 돈으로 산 제품들입니다. 초보 유튜버가 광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근데 제가 지금 그래도 꽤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정말 그 피부가 변화하는 게 너무 눈에 띄게 보여가지고 이거는 꼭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요것도 수분크림이 굉장히 묽은 제형이 아니라 약간 쫀쫀한 제형이거든요. 이런 느낌? 수분감은 아까 토너에서 충분히 줬기 때문에 이제는 보습 위주로 그래서 이 제품도 여기. 그리고 마지막! 아까 그 토너랑 같은 브랜드인 아누아 어성초 80 수분 진정 앰플 이 제품이에요. 이것도 보습이 저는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꾸준히 발라주고 있는 중이에요.
이 정도만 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스킨케어 끝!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제 색칠 공부하러 가요, 빨리. <laughs> 짜잔! 바로 요건데요. 요 물감이 혹시 테이블에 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비닐을 깔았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큰데요? 그림이? 저는 요 에곤 실레 자화상 요 그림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숫자들이 다 써있는데 물감에도 숫자가 써있어서 이 숫자대로 물감을 색칠하면 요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되게 잘 주신다. 보통은 한 3개, 4개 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붓은. 먼저 물감을 순서대로 나열해야지 나중에 찾기 쉬울 것 같아요. 꼭 번호 순서대로 칠하지 않아도 되고 넓은 면적 먼저 칠하는 게 완성이 더 빠르게 된대요. 이쪽부터 칠해주겠습니다.